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되게 젊으시네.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삼촌 안녕하세요 해봐.
도환이 안녕.
어, 어. 어, 낯을 처음에 좀 가려가지고 이따가 또 약간 개그쟁이 될 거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추우니까 잘 껴입고 왔죠? 갑시다, 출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자, 좋아, 우리 화이팅 하자. 잘 되든 망하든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야!
일단 왜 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되었는지.
아, 지금 시작하면 됩니까?
네, 바로 편하게 하시면 돼요.
네. 아, 컨텐츠를 기획하게 된 거는 공동 육아의 좋은 점을 아기를 육아를 하면서 엄청 많이 느꼈고, 그리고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아기를 키우는 분들과 함께 공동 육아를 하면 재밌겠다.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분들만의 고충이나 또 나에 대한 질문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되게 어려운 자리가 아니라 되게 즐겁게 즐기면서 편하게 친구처럼 이야기를 주고받고 서로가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이유에서 <laughs>
잠시,
그다음에 오늘 기획 의도.
오늘 기획 의도?
네.
오늘은 이 영상의 시작이니까 구독자분들을 만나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놀 수 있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친한 인플루언서 분을 게스트로 초청을 했어요. 조금 더 특별하게 즐겨보고자 했죠.
오늘 게스트를 만나기 전 마음이 어떠세요?
어, 되게 무서워요. <laughs> 그 친구가 되게 텐션도 높고 되게 재밌고 말도 많고 활발하고 쾌활한 친구거든요. 그래서 아, 기빨릴까봐 조금 무섭기도 하고, 경기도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기도 하고 재밌게 좋은 추억 쌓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저기 끝에 계시네. 뭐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하나.
하다가 오늘 까니!
도하나, 도하니. 누나 안녕하세요. 너 인사 안 해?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 춥더나?
여기 그래도 생각보다 따뜻하다. 위에 진짜 추워.
아, 그래?
손가락 잘리는 줄 알았어. 굳이 굳이 이 제일 먼 나를 불러가지고 성남에서.
<laughs> 야, 얼굴 벌써 이렇게 빨개졌는데? 너 언제부터 들었어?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따뜻하게 입고 왔네, 그래도. 도환이랑 인사해. 도환이 안녕해줘. 도환아, 누나, 누나, 오늘 누나 만난다 했잖아. 누나 안녕? 누나 안녕.
안녕하세요.
일 번 지금 방송을 해도 손님이 좀 없고 밑에 쳐들어가는데도 손님이.
예약을 안 하셨는데 그냥 두신 거예요, 그러면?
네네네.
아.
일 번이에요, 여기. 어, 여기 일 번.
<laughs> 아, 아니, 아니. 뱃속에 둘째예요? 셋째.
네, 셋째요.
아, 부럽다, 셋째. <laughs> 재밌게 노세요. <laughs> 어떻게 이런 이슈가. <laughs> 이거 세 개 다 해서 우리 다 같이 나눠 먹으면 되겠다.
와.
어, 가까이. 도환이 그거 어묵 먹고 자르기 하자. 엄마가 이거 칼 들고 왔지롱. 가은이랑 칼 하나씩 들고 우리 요리 도와줄래? 어, 해줄 수 있어? 좋아. 자, 손 하나씩 딱, 손부터 닦으세요. 도환이도 손 닦아.
일회용 접시 줘봐, 아니야.
인형 접시?
일회용 접시.
아. <laughs>
인형 접시 이런다.
아씨. 엄마 어떻게 하는지 볼래? 얘를 이렇게 두고 착, 착.
엄마가 하지 마.
엄마가 하지 마.
우와! 도환이 말 왜 이렇게 잘해?
거야.
우와, 진짜.
어, 도환이가 어.
가은이는 저렇게 말 못했어.
이렇게 길게 만들었는 거는 여기에다 올려주세요. 알겠습니까? 네, 해야지. 알겠습니까? 네. 뭐야, 대답 소리가 시원치 않은데?
야, 전민이. 네! 해야지. 네! 해야지.
오, 오, 나름 잘한대.
딱 야물.
오, 한다, 한다, 한다.
이야.
이야!
누나,
누나 하나 줄래?
우야.
이거 했는 거 도환이 어떡해?
이야, 도환이는 아주 그냥 몇 살 차이지, 얘는?
제자리 갖다 놔야지. 얘 이제 세 살. 응.
가은이가 다섯 살 차이네.
다섯 살 차이네. 야, 가은 너무 잘한다. 얇게 잘 자르는데?
이야, 우리 가은이는 그냥.
이야.
일 미터요.
재밌어요? 응.
이때요.
어, 근데 진짜 집중 시간이 정말 짧고, 도환이는.
키카,
기차 하고 싶어? 와, 이거 봐!
와!
가은이가 했어요!
멋있다!
가은이 최고! 이거 누가 만들었지?
커요, 이거.
가은이 누나가.
그 이누 누가.
응, 어, 가은이 누나랑 도환이가 같이 했지? 응, 이번에는 우리 양파 썰어볼까? 이거는 이모가 안 알려줄게. 양파를 마음대로 잘라봐봐. 알았지? 마음대로 잘라서. <laughs> 마음대로 잘라봐봐. 안 돼. 한번 해봐. 오, 저, 오! 오, 요리, 요리 잘하는데. <laughs> 맛있나?
음! 음!
음.
뜯다.
음.
야, 오간 잘한다.
가은이 못하는 게 없다.
누구 딸인지 진짜.
이거 도안이가 잘랐어? 진짜?
<laughs> 도환이 파괴왕이다, 파괴왕.
진짜로? 이번에 하나 더 있어. 대파!
매워서 못한대.
대파.
매울 것 같아?
이건 맵대.
이거 뭐야? 대, 대,
태배추.
어? 대, 대파.
대배추?
대파는 이렇게, 얍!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콜랄라.
고릴라?
어, 콜랄라 난 맞았다.
고릴라 한번 보여줘, 도하나? <laughs> 이게 고릴라인데? <laughs> 돼지 보여줄까, 돼지? <laughs> 웃는 것 봐.
도현아, 이모가 뭐 했어?
이모 잘하지?
이거 쌩인가 쌩?
어, 생이야. 생인데 이따 고구마를 저기서 맛있게 구워 먹을 거야, 우리. 오, 가은이 진짜. 아니, 이렇게 초등학생까지 키워놓으면은 좀 쉽, 쉽나?
괜찮다, 괜찮다.
저는 뭐, 뭐 잡수고 계시노?
네? 그치?
응.
뭔가 올 한해 마지막에 터진 것 같아.
응.
그냥 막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았던 것들이 다 좋은 게 아니구나.
응. 왜?
결국엔 돌아보니까 남는 게 하나도 없고, 씨.
뭐 돈이 아니면 남편과의 관...
사람도 없고 <laughs> 돈도 없고 <laughs> 모든 게 다 힘들었던 것 같아. 육아 번아웃도 오고 부부만의 벌써 나 이제 올해 구 년 차지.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지금 이제 올해 들어서서
음. 나는 뭐 내가 뭐 구 년차 선배님한테 뭐 말할 순 없겠다만 그래도 구 년 동안 많이 맞춰진 거 아니야?
모든 부부가 완벽한 부부가 어디 있겠어. 없더라.
없지, 없지.
<laughs> 만나봤던 사람들은 다 그냥 현실이야.
음.
똑같아.
근데 결혼하기 전에 연애 많이 해보라 하잖아. 그러니까 연애를 많이 사람들 많이 만나보고 이 사람이 저 사람이 좋은지 뭐 판단하는 기준이 많아서 좋다가 아니라 연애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나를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래. 근데 결혼을 해버리면은 그 사람만 통해서 그 과정을 겪어야 되잖아.
근데 그거는 그 연애는 결국엔 나와 평생을 맞춰 살 사람을
음. 아직 거요.
잘 골라가는 과정일 뿐 음. 결혼은 또 다른 거라 생각해. 평생을 맞, 그러니까 맞춰가야 되잖아, 서로. 구 년 차쯤 되니까는 아, 안 맞춰지는구나 이제. <laughs> 안 맞추고 사세요. <laughs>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지 하고 인정하면 좋은데 결혼하면은 배우자가 이제 나랑 동일시 되잖아. 나처럼 했으면, 나랑 같은 생각이었으면 그러려고 결혼한 거 아니냐 이러다 보면은 더 힘드니까.
응, 그치, 그치, 그치. 아, 내가 봤을 때 서로 반반이 아니라 나는 이만큼 바라고 이 사람도 이, 뭔가 이만큼 바라는 느낌?
음,
그러니까 이 격이 다시 이만큼이 생기는 거야.
음, 평생을 다르게 살아왔는데 쉽지가 않지.
아니, 육 번.
야, 근데 잔치국수 이거 끓 기다리지 말고 우리 그냥 눈썰매 하러 가야겠다. 잔치국수 실패. 가은아, 우리 같이 가자. 이거 이거 저기 불에다가 던져놓고 우리 눈썰매 타러 가자. 어때? 도환이랑 같이 타자. 타기 싫어? 알았어. 그러면 도환이랑 <laughs> 나만 탈게. 간다.
나 하고 싶은 거 해라.
응. 슈! 이렇게 슝 해야지, 슝! 되게 편안해 보이시는데, 갑자기? 어떻게 타는 거야?
아, 뭐 하냐고! <laughs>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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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돌려, 돌려! 탕! 으아! 묻어라!
우와!
<laughs>
우와! 여기 덮어줘, 덮어줘. 아이고, 따뜻해라. 두꺼봐, 두꺼봐. 한지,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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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후.
역시 선배는 다르다. 자, 여기다가 고구마 넣을까? 엄마랑 같이 해. 자! 옳지. 또, 또, 또.
아, 고구마 굽는다고.
예.
고구마는 손님들이 못 구워.
아, 그래요? 그때 구워둔다 하셨는데. 뺄까요?
아니 아니 지금 촬영을 하는데.
기다려봐. 도환아, 아직 기다려봐.
아! <laughs> 아, 이거 하나 앉는데 유난이다. 아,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아, 안 돼, 안 돼!
아이, 나 안 가지. 아, 저 힘들 때야. 저 때가 너무 힘들다고. 저, 저 노정신 애기들 놀려주겠다고. <laughs> 너무 힘들 때야, 진짜. 다 부모들이 이렇게 아이를 위해가지고. 아이들 위해서. 쉽지 않지. 또 혼자 하려니까 얼마나 힘들겠어. 아.
또 타러 가자! 가자!
도하나, 이모랑 탈래? 이모랑 타면 엄청 빨리 갈 수 있어.
엄마랑 간대는데?
이모랑 타면 진짜 빨리 가는데? 쉥 가는데? 아, 가세요. <laughs> 가세요. 야, 끌고 가. 네가 끌고 가.
도환이가 들어볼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야. 아야, 아, 아야. 와, 이거 엄마들 손, 장갑 안 끼고 오면 안 되겠다.
언니, 언니가 타는 척하고 내가 뒤에서 타고 내가 가.
아, 그럴까?
그래, 내가 내렸을 때 뒤에서 <laughs> 표정이.
아, <laughs> 그럴까, 그럴까? 자, 도환이 앉아. 준비됐나요? 준비됐나요?
야!
야! <laughs> 도아나 이만 타는데? 엄청 빠르지?
삼촌이랑 놀라, 저 삼촌이랑 논다. 저, 어, 형, 삼촌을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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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워라. 아!
너 와이라노. 더 찢어.
야, 니가.
<laughs> 더 찢어. <laughs> 어, 다리 찢기 그렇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잠깐만.
준아, 그렇게 해.
야, 이거 너무 좀 민망하다. 잠깐만.
<laughs> 진짜.
아니, 이 신발 못 사겠. 야, 이거 사지 마라. 야, 어, 추워.
네.
와, 여기 이런 데가 정말 미끄럽다니까? 아, 씨.
먹어도? 맛있는데? 벗으래 또 옷?
옷 벗을 거야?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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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맘마 먹고 와. 아유.
자, 앉아.
<laughs>
떨어.
근데 진짜 오늘 공동육아 컨텐츠로 준비해왔는데 준비한, 준비한 거대로 할 수 있었던 게 다 하나도 없었던 것 같고,
줘봐, 줘봐. 공동된 거 맞나? <laughs> 응. 육아란 그런 것이요.
그래도 다 같이 놀면 시간은 잘 가는 것 같아.
요즘 그래도 잘 됐어. 애기 키우기가. 이런 거 다 내고 몸만 오면 돼 진짜 요즘은. 음.
주말에는 같은 동네에 공동육아 하던 사람들도 다 가족이 있잖아. 남편들 있고 이러니까 놀 수가 없는 거야. 놀 사람이 없어, 주말에. 할 게 없어.
이거 불 꺼. 내가 진짜 그 마음 알지 언니. 나는 우리 남편이 또 주말까지 일하잖아.
외로움.
애 둘 있는 사람이나 회사원 부부들은 주말에 우리 안 찾아.
그래, 안 찾지.
아, 얼마나 외롭고 힘든지 알아?
가족끼리.
물론 지금도긴 해. 지금도 오빠 일을 하는데. 어, 그리고 솔직히 일요일에 어떻게 계속 같이 해달라 해도 남편도 쉬어야지 일 갈 거 아니야, 다음날. 응? 육아란 그런 거지. 그냥 서로 계속 참고 견디고 이겨내고 또 배려하고 그게 그냥 평생 무한 반복인 것 같아.
영감에
어. <laughs> 그래, 주말에 나도 계획을 미리 짜. 안 외롭게. 도안이도 안 심심하게.
조금만 지나면 근데 나아져 언니. 조금만 지나면.
이게 나가지 마냐고.
아까 엄마 따라하네.
야, 국수! 이!
와. 내가 이때 막 우열하며 울었어. 너무 정신이 없, 없는데 한계가 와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든 거야.
아,
나 혼자도 버거운데 그냥 애도 챙기고 뭐도 하고 막 이게 막 챙겨서 해야 하기도 하고 이게 너무 힘들고. 조금만 조금만 하면서 언니 근데 점차 나아지긴 해. 육아가 점차 나아지긴 해 진짜.
음.
내가 지금 두세 살 하는 육아들 릴스를 보면 아 진짜 힘들지 저거. 아 진짜 힘들지.
그때 네가 버텼던 모습들이 생각이 나?
나지. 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지금 살짝 눈물도 올라올 뻔.
아, 근데 진짜 너무 힘들어, 육아는. 같이 해도 힘들고 혼자 해도 힘들고 힘든 건 진짜 매한가지야.
음.
계속 힘들어, 육아는. 그냥 육아 자체가 힘든 거야. 혼자 해서 더 힘들다, 둘이 해서 힘들다, 덜 힘들다 이게 아니다. 그냥 육아는 그냥 진짜 너무 힘들다.
근데 또 그러
근데 봐봐, 조금 있으면 이러지도 않아. 가연이 봐. 오빠 따라가서 놀러 가버리잖아.
가버려.
일곱 살만 돼도. 이거 와서 치대는 것도 진짜 딱 이 년, 삼 년이야, 언니도 앞으로.
<laughs> 어, 너 조금 서운할 때도 있겠다.
응?
아니야?
서운하다기보다 그냥 음, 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줄어드는 거지.
헐.
지금은 그냥 어,
뭔데? <laughs> 뭔데?
까꿍만 해도 좋아할 텐데 이제 조금 크면 <laughs>
왜 울어? <laughs> 왜 울어?
뭘 가도 이제 뭘 해도 <laughs> 딱히. 그러니까 이것도 다 한때야.
근데 왜 우는데?
아,
요새 진짜 힘든가 보다. 이모 화이팅. 이모 요즘 힘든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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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음. 이번에 너를 시작으로 이 컨텐츠를 알린 다음에 다른 구독자들을 만날 거란 말이야. 음. 육아할 때 외롭거나 시간이 안 가거나 <laughs> 힘들거나 또 주변에 알려줄 사람이 없어서 어려운 사람들한테 이게 도움을 주고 싶어서 만든 컨텐츠긴 한데 오늘은 내가 약간 니한테 뭔가 도움을 더 많이 받은 것 같다. <laughs> 어,
뭐 아무튼 더 잘 될 거지.
음,
뭐든지 육아든 우리 일이든 뭐든지 더 잘 될 거야.
음, 맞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엄마들끼리 자주 만나서 애도 보고 얘기도 하면서 이런 게 쌓여간다고 생각해. 그래서 내가 오늘, 맞아.
그리고 또 서로 위안이 돼.
오늘 내가, 너 조용히 좀 해봐. 기다려. 엄마가, 엄마가 도환이 많이 기다려주지? 한 번 한 번 하기로 했잖아. 엄마 얘기 한 번만 하고 이제 그만할 거야. 알았지? 어, 기다려주는 거야. 내가 오늘 너를 만나서 또 육아에 대한 그런 시간들이 쌓였으니까 또 요거를 내가 배워가지고 다음 구독자분들께 또 잘 전해주고 싶어요. <laughs> 우리 행티기 주민분들, 우리 이렇게 자주 만납시다.
하나 둘 셋 하면 행티기 도안이 준비. 하나 둘 셋 행티기.
행티기! <laughs> 씨.